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셨습니까? 아유, 저도 오늘 뭐 씀바귀 심는 밭에다가 부추 그거 쫙 깔고 왔습니다. 오전 내내 그거 하고 오후에는 딴, 딴 거 하지 않고 그냥 좀 쉬다 왔습니다. 날이 뜨거워서 밖에 나갈 수가 없거든요. 이제 날이 뜨거워지니까 사람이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아유, 그런데다가 오늘 이제 야채를 다듬는데 우, 우거? 우거지라고 했나? 우거지가 있는데 뭐 저는 우거지 얘기만 들었지 우거지 된장국, 우거지 죽은 먹어봤, 먹기만 해봤지 따로 그 재료에 대해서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거든요. <laughs> 오늘 처음 알았기도 했고 우거지 같은 게 좀 밥 해 먹는데도 밥이랑 넣어서 해 먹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해 먹어보질 않아서 전혀 모르긴 합니다만 <laughs> 그래도 그걸 알고 자식주고가 다르긴 합니다. 그래, 그거 때문에 그랬나, 그걸 다듬는데 제가 또 깜빡 졸았거든요. 깜빡 졸다가 아니, 나섰다가 괜히 깨지, 깨질 것 같아가지고 딴 데 피했다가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예초기 쓰는 아저씨가 돌아오시는 바람에 그 아저씨 도와드리 예초기 치워드리고 그랬다고. 그러다 욕만 욕먹고 잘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고. 솔직히 이제 이젠 나이가 먹으니까 뭔가 모르게 말하는 것도 귀찮더라고요. 아니 깨지면 깨지는 거지 이거 맨, 뭐 맨 신경 써봐야 제가 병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깨져도 그만 안 깨져도 그만. 이제는 마음을 놔버렸습니다. 놔버리니까 어디 가도 그냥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 누님이 뭘 하시면 그냥 뭘 하신다. 달게 깨지고 마는 거죠 뭐. 딱히 이게 자꾸 쌓이니까 자꾸 쌓이면은 자꾸 승질날 것 같아서 그냥 마음을 놨습니다. 그냥. 왜냐면은 누님이 반장님이시니까 챙기시느라고 그렇게 하는 거지. 저랑 싸웠던 이상선이 그냥 양아치 양반이랑은 다르거든요. 그 인간은 지가 운-, 일을 안 하고 뺀질거렸으니까 그러다 치는데 이 누님은 안 그러십니다. 누님은 진짜 할 일 하시면서 챙기시는 거라. 가만 보면 또 아버지 볼 때도 아버지 생각날 때가 많더라고요. 얘 겉보기엔 되게 거칠어 보셔도 그러지 못하시더라고요. 그 면은 아버지랑 똑같으시더라고요. 사람을 챙기던 사람이라 달라요. 확실히 그 이상선이랑 그 양아치 새끼보다는 다릅니다. 그건 늙은 게 맨날 이상한 개소리만 하고 할 줄 알지 딴, 딸 실속도 없는 인간이라 워낙 그런 인간 말종이라 더 그렇습니다.
아휴, 뭐 그런 양아치 얘기하니까 뭐 아주 쪽팔려서 고개도 못 들겠습니다. 자, 이제 그만 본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인터넷 주문에 완성한 메카 순서 재소개 영상 십이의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정은 당연히 듀크죠. 듀크를 올려놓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짜자잔! 오늘의 영상 주인공 듀크입니다. 듀크가 진짜 완성했던 메카 중에서 제일 오래됐습니다. 이 올해 시월 팔일이면은 다가오는 시월 팔일쯤, 즉 한 석 달하고 한 두 주 정도 지나면, 한 주반 정도 지나면은 듀크의 삼 주년이 됩니다. 삼 년이야. 그런 만큼 저하고 함께했던 시간이 제일 길었습니다. 듀크도 오랫동안 저하고 함께했던 메카기도 하고, 저희 형 방에 그 양아치 양반한테 습격을 당해서 망가졌다가 간신히 복구가 된 메카 중 하나기도 합니다. 정말 어려, 어렵게 어렵게 완성했던 메카기도 했고, 큰맘 먹고 샀던 것도 있고, 저 스스로를 위한 투자기도 했거든요. 그 시간을 투자해서 완성했던 메카여서 더 좋아했지 않았나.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혼자만 알고 있으면 저는 왠지 모르게 쓸쓸하고 외롭다는 걸 느끼거든요. 마치 노래처럼 그 유나 누나가 부르셨던 그 뭐더라? 비밀번호 사팔육에 나왔던 것처럼 정말 그러잖아요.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그 누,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boy. 그만큼 되게 레지나를 보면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갖거든요. 유나 누나랑 레지나랑도 스타일이 비슷한 면이 한두 가지씩 있는 것 같아요. 눈, 솔직히 유나 누나를 뵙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유나 누나가 노래 부를 때 노래 부르는 그 성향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보면 되게 처음에는 뭐, 뭐 톤이 되게 무거운 것 같은데도 그 무거운 톤 속에서 부드러운 목소리들을 되게 느끼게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듀, 그러니까 레지나마저도 그래요. 레지나 일본판 일어판 레지, 레지나가 그래요. 듀크 카레라 마모테요 라자 레디 하면서 나, 나갈 때 듀크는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제깍 움직이는 그런 느낌들.
자기가 나서야, 자기 차례가 됐다. 자기가 나설 차례가 됐다. 그걸 알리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만큼 듀크가 그만큼의 카리스마, 엄숙했던, 처음에는 되게 엄숙했던 모습들 때문에 듀크를 좀 더 끌, 듀크에 좀 끌렸던 것 같아요. 게다가 처음에 저도 이걸 했던 얘기지만 듀크를 처음 봤을 때만 해도 이 포장지 같은 저렇게 카탈로그처럼 포장지가 나오질 않아서 좀 아쉽긴 하나, 처음에 선전할 때 데커드랑 같이 나올 줄 알고 그 기대, 그 잘못된 기대를 하면서 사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파이어 제데크의 파이어 암, 파이어 드릴, 그 다음에 파이어 제데크의 얼굴, 가슴, 그 다음 발바닥, 그게 딸려, 그것만 있으니까 허전했던 탓에 제이데크를 사다가 이렇게 추가체로 완성을 시킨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 맛에 진짜 모았지 않았나? 지금 그게 시작이었, 그게 시작이었는데 <laughs> 언 벌써 삼 년 다 돼갑니다. 벌써 이 년 한 팔 개월? 구 개월? 그렇게 된, 그렇게 시간이 흘렀는데요. 정말 이게 모, 모으다 보니까 이것도 생각나고 저것도 생각나고 이 메카도 생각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모으고, 처음에 듀크, 제이데커에서 파이어 제데크 만들고, 그 다음 데커드, 그 다음에 제이데크를 또 사가지고 완성해서 이렇게 시작, 이 네 개 메카가 모였을 때 처음으로 이, 이 유튜버 채널을 한번 기름을 줘서 시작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긴 시간이 흐를 줄은 몰랐습니다. 게다가 이 긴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채널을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제 채널을 지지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클릭해주시고 이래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지 않았나. 아무리 일이 힘들고 욕을 먹고 깨져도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꼭 전해야지 저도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레 이제 모레가 이제 금요일이니까 음력으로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오월 이십오일은 저랑 같이 일하시는 광미선 이모라고 그 이모 생신이기도 합니다. 그 이모의 만 육십오 세 예순다섯 번째 생신, 생신이거든요. 그 생신에 이제 케이크도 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탄산이랑 당 때문에 탄산이랑 과자를 끓으니까 자연스레 편의점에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하, 한 달 평균 이삼십만 원어치의 실 돈으로 거의 뭐 탄산을 사 마시고 군것질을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이게 당이 내려가기도 했지만 그 돈이 모이 생, 그게 안 쓰니까 그 돈이 고스란히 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있는 돈 일부 투자해서 케이크를 하나 사-, 사드리려고 할 계획입니다. <laughs> 워낙 이 이모께는 제가 그래도 많이, 제가 반장님께 깨져도 많이 위로해주고 이야기 한마디 한마디 해주셔서 그 감사했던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번 꼭 답례를 드려야 되지 않나. 점심 먹고 나면 반찬이 남으니까 반찬 같은 거를 싸주실 때도 저 먹으라고 항상 챙겨주셨거든요. 제가 해드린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많이 챙겨주셔서 저도 감사한 마음에 이거를 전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이 오늘도, 오늘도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분량을 하겠다고 한 건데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 보면 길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양해 인사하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듀크 좋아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피 버전 듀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고토부키야 브랜드의 듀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다가 하나 더 얘기 드리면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듀크의 파트너 데커드, 고토부키야 브랜드 데커드가 이젠 판매를 안 한다고, 안 하더라고요. 재고가 없, 없, 없는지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되게 데커드를 정말 좋아했던 전데도 불구하고 제 데커, 그러니까 제가 사던 데커드가 구만 원짜리였어요. 구만 원짜리였는데 그게, 그게 팔려간 이후에 제가 일 년 이상 시간이 지난 이후에 제가 다시 한번 알아봤는데 그때는 막 십칠만 원, 십팔만 원씩 비싸게 팔다가 나중에 최근에 다시 한번 체크했을 때만 해도 없-, 재고가 없더라고요, 이제. 왜냐면 에스엠피 데커드가 생기고 굿스마일 데커드가 생기기 시작한 판, 재고가 생, 팔, 판매를 시작하니 출시가 되니까 그게 인기가 떨어졌는지 없더라고요. 너무 아쉬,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다시 고토부키야 브랜드 데커드가 다시 재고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굿스마일 버전은 그래도 변신하는데 그래도 고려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야, 데커드 합, 변신 합체하는 게 디엑스 버전이 정말로 아쉬웠을 게 많았는데 그걸로 해서 이렇게 제가 나이 먹고 나서 서른 되기 전까지는 그런 거 출시 하나 없더니 서른이 넘어서 이런 게 출시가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아마 이 만화가 분들 중에 한 분이 돌아, 한 분 한 분 돌아가시다 보니까 그분들의 정, 그분들이 투자했던 열정을 기리는 그런 기념으로 이게 출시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이런 걸 더 좋아하고 그만큼 그거에 대한 열정에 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만화랑 어차피 역사는 따로 별개라 생각합니다. 이 좋아하는 거를 자기한테 이런 걸 한 달에 한 번씩 선물한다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 않을까. 누가 보면 또 샀어? 또 샀어? 저희 이제 저희 꼴초 이모가 계속 그래요. 그 몬스터가 계속 헛소리를 해요. 사든지 말든지. 자기가 사줄 것도 아니면서 그래요. 제가 그래서 한 번씩 열받을 때마다 한 번씩 그러거든요. 네가 사, 아니 몬스터 사줄겨? 사줄 거 아니지? 그럼 조용히야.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몇 번 보복을 당했습니다. 그래놓고도 시끄러운, 시끄러운 몬스터라. 예, 뭐 몬스터는 몬스터니까요. 그렇게 안 하면 잠을 못 자더라고요. 마구 찔, 마구 찔러도 그러니까. 하긴 뭐 죽을 때까지 바다에 빠져도 조댕이는 통통 뜰, 뜰, 뜰 몬스터라. 아휴, 오십이 넘었어도 철이 안 들었는데요 뭐. 그래도 저는 이렇게라도 자, 저 스스로한테 이런 걸 투자를 해봐야지 저한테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길어져서 너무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도 이제 이틀 남았는데 남은 이틀도 힘차게 시작하고 힘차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더 나은 내일, 더 밝은 내일, 더 즐거운 내일, 더 행복한 내일이 맞이할 수 있도록 매일같이 기도드리고 음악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늘 제 채널을 제 구독하셨던 분들, 구독하다 탈퇴하셨던 분들 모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정말로 매일매일 힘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皆さんともともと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して今日はもうおやすみなさい。最後には明日にも頑張ってください。Friend, my friend and my guys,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Later, I hope you good night. Last, I hope you fighting every day. Bye.